형 열한 시 한 골 하면은 열한 시 반에 끝나.
열한 시
이거 있잖아, 이게 그 매치가 이게 암묵적인 그게 있는데 한 골 이렇게 하면 죽었다 깨어나.
어이, 됐다. 아, 까비.
어이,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아이, 좋아.
고개 들어.
아. 아이, 서 좋아. 아이, 터치 good.
뒤에 백업, 정수가 백업 해줘. 약한데? 형 약한 생각했는데? 형 내려왔는데 자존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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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심 생각 써야 들어가. 너무 내준다 또. 가!
본인이 빠졌는데 가 가면 어떡해.
네, 한번 실어주는 거지.
와, 이거.
어, 야, 야, 잠깐만.
야, 재원아, 저만 하나 사야겠다.
재원아, 저만 하나 사자, 오프살. 가라! 가! 아니, 체인지. 체인지 아이가. 이 뜸들이면 안 된다니까, 진짜. 맞지? 빠른 판단.
맞지?
형, 가, 이거 막 좋은데. 지원아, 천천히, 지원아.
해결.
지원아. 정수야, 어이! 앞으로 치자. 사, 사삼이야. 사삼. 박정수 사삼. 하포해, 하포가.
벌려줘, 벌려줘. 영호 더 들어가.
반대 막어, 반대 막으면. 반대 막으면서 찬성. 됐다. 다, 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라니까.
우리 거.
나간다, 우리 거라고 지금.
오, 영준아. 나이스 히트.
가자.
용훈아 뒤에.
야, 야, 뛴다. 천천히.
만들어.
쟤 뭐? 야, 때릴 수 있네, 정수야. 저 때려, 새끼야. 영훈, 커버, 왼쪽. 영훈, 왼쪽. 한 번 더. 훈, 가자. 같이 가자, 재원이랑. 둘. 이사 가, 이사 가. 더, 더 가, 더 뛰어. 가, 쫄지 마, 재원아, 뭘 쫄어. Good. Good, good, good. 잘했어, 잘했어.
됐어, 됐어, 됐어!
Good, 좋아. 쫄지 마, 그러니까. 쫄지 마. Good. 정수 good.
오. 형 누구? 형 하나 들어가. 여기 다 떠나볼라. 와, 바깥발 잘 됐다.
오.
파울, 이거 파울, 이거 파울.
이거 파울. 이겨내, 이겨내.
영진 일어나!
아, 기다려. 넷 바꾸자, 넷. 아, 재밌게. 이거하고 넷 바꾸자.
저기서 안 넘어져야겠다.
아, 옛날에 저쪽에서 많이 봤는데.
팔을 뭐 저래 던져.
다 잡았어. 체인지 없다.
오. 어이 선재 good. 어이. 영호 결 따라가자. 어이 어이.
정수의 커버. 방금 뒤끝이 가기
됐다 됐다. 아이 짧아. 준상. 준상. 뛰어줘 준상. 말 말 말. 안에만 안에야.
어이 배바지.
대박이 좋아.
저번 주부터 빠진 것 같은데.
그 선재 앞에 대비 가자. 재현 재현 같이 가자. 왼발. 아. 됐다 전화. 아이 정굿. 됐다 뛰어.
나갔어요.
정수 하나. 항상 준비.
와, 키퍼 지린다. 좋았다.
우종.
우종 먹어봐, 먹어봐, 괜찮아.
됐다.
와이, 아우.
아이 아이. 선수 하나, 선수.
와, 우성 good.
선수 good.
아, 좋았는데, 정수야. 아, 좋다, 우성 끝까지. 아, 우성.
됐다. 주고 들어가, 들어가. 환서 들어가야지.
반대로 들어가야지.
환서 진행이 좀 안 좋아.
우성 해봐. 아, 우성 good.
형 한 번 더 만들어보자 우종이 형. Good, good.
더 벌려, 환서 더 벌려봐. 아! 환서 사람 봐야지.
위, 위, 태민 위. 바짝, 바짝. 없어, 없어.
뒤에, 환서 뒤에 와야지.
없다. 한사 땅 없다. 거기 있으면 된다 그냥. 거기 있으면 된다. 키퍼 가서 본다 지금. 한 발 오른쪽. 됐어 이제 형 거야, 형 거야. 그렇지, good.
수비해, 수비해. 계속 파이팅 있게 해야 돼. 부딪혀.
우종! 와, 오른발.
가, 한명 가, 가.
환서 따라가야지. 그 가자, 가자, 우종.
우정 좋아, 우정 좋아. 우정 좋아, 지지 마.
진우야, 진우야. 화성아 그거 막으면 돼, 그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아해. 됐다, 마무리다.
아, 붙어 이거. 커버 있어, 괜찮아, 커버 있어.
환상 가지. 이거 기다려.
아, 환성 이거 한 번 안 가주면 형이 힘들다.
한성아, 먹어줘야 돼. Good. 아, 좋은데?
아, 아,
가, 가자, 가자, 가지.
태민아, 태민아 일 대일 해.
삼 이, 삼 이.
준상이 돈다, 준상이 돈다.
호동이 형, 월, 월.
해, 그냥 해.
위에 바짝, 위에 바짝. 다 잡았다, 다 잡았다. 킵, 킵, 킵. 또 하나 나와줘.
한 명, 한 명, 재경, 재경, 재경 가, 재경 가. 영차 우종이랑 바꿔.
바짝 뛰자, 한, 한 코 더 놀자.
인섭이 뛰었나? 인섭이 뛰었나? 처음에 뛰었어?
너 처음에 뛰었어요. 경훈이 형 뛰어요.
나 형 우종이랑 영철이랑 바꿀게. 공 봐야지 임마.
됐다, 다 잡았다. 땅 막자, 땅 막자. 너 거야.
재경 잡아놔, 잡아놔.
오, 좋다, 태민. 태민 보여줘. 태민 보여줘. 와, 이겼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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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태민아, 마무리.
재경 가야지, 재경 가야지, 재경 앞에 가.
Good. 우종군. 우종군, 우종군.
재경 출.
Nice 커버, 나이스 커버. 좋다. 재경 해봐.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어이, 좋아. 준상아, 니가 해야 돼. 준상아, 니가 해야 돼. 준상아, 해야 돼. 준상아, 보여줘. 어이. 됐다. 됐다. 어우.
재경 앞에 가, 바짝 가. 체인지.
좀만 더 바짝 뛰어봐봐. 밖에 많은데.
끝까지 해, 끝까지.
우종이가 피부 가는 거 같지 않나? 주, 준상아. 벌려야지, 벌려야지, 아니.
오른쪽만, 오른쪽만. 됐어.
왜? 우종아.
존나 맛있다.
아, 진짜 둘이 잘 맞아. 야, 둘이 진짜 잘 맞는다, 근데.
한 게임 했어요, 둘이.
좋아, 좋아, 좋아.
Good, good.
저번에 같이 하더만.
세레머니 한 번만 하겠습니다.
풋살하고 풋살.
옵살.
가, 우종 가. 가자.
가자. 저기 바짝 가자.
아, 조용 가야 돼. 오케이, 넘어갔다. 에이, 동이라, 동이라.
재경 뛰어, 재경 뛰어줘.
우리는 꼭 까불다 먹혀요, 까불다가.
우종아 하나가 바꾸자.
존나 힘들게 나왔는데.
까불지 말고 집중해.
재경 바짝 가고 바꾸자. 나 한번 찍어줘 이거. 아이고. 저, 정수 네가 찍어줄래? 그냥 이대로 찍으면 돼. 이게 뭐 바꾸다 니.
아, 좋다, 우종.
재경 안 들어가노? 아이씨. 응.
다음 내, 다음 내.
내 바꿔, 내 바꿔, 내.
두 명 더, 두 명 더. 더, 더, 더. 하면, 하면, 하면.
준상 일로 와.
오케이.
아야.
형, 안에. 됐어, 버려, 버려. 영훈아, 영훈아, 영훈아.
오! 지랄! 아. 어이, 어이.
야, 야.
이겨내?
어이.
야, 야.
저 좋아, 끝까지 해.
아, 키퍼 좀 너무 있다. 까비, 까비. 저기서 good, good. 잘, 괜찮아, 괜찮아.
권영은 플리플레. 됐다. 와, 잘했는데.
Good, good.
아 이게. 영훈이야 좀 뛴다. 아니
와, 좋다.
오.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잘한 거야, 영찬아. 좋아, 좋아.
오케이.
어이, 영찬 good! 경훈 마무리해! 마무리해! 어이. 오, 정말 빠르다. 뭐야, 저, 방금 제일 빨랐, 제일 빨랐던 것 같은데? 내가 보, 오이. 보자, 해봐, 해봐, 정수야, 해봐!
아, 아웃 아니야?
마무리다. 와, 좋다, 영찬. 마무리. 어이! 좋아, 윤경찬! 영찬아, 표정. 와, 좋다, 정수야. 가자, 가자, 가자. 어이, 가자. 어이. 어이, 야, 영훈 마무리. 어이, 아우! 정훈이 왼발 때나? 됐어, 영찬아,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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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와이. 영훈 좋다. 어이. 어이, 어이. 좋은데?
사이.
어이. 됐다. 영찬 해봐라, 영찬아 해봐, 영찬아 해봐. 어이, 어이. 결구통 드리블, 어이, 어이.
<laughs>
우은이 드리블 뭐하나?
뭐라고요? 뭘 만졌다고요? 어, 어지러. 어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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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이. 어이. 와!
정훈 나와라. 나와.
오! 오!
오, 됐다. 내줘라. 마무리다. 아우.
아이, 기다려, 기다려.
형진 good!
너가 해라. 오지마. 정훈 오지마. 정훈 오지마.
정수야 좋다. 정수야 좋아.
사이드 커버, 사이드 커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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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어이.
아야, 괜찮아. 이거야. 기다려, 밟아. 밟아. 야, 한 명 교체. 한다, 한다, 한다.
오.
아, 키퍼 good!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진행, 진행. 마지막 해, 정수야, 해, 해. 해, 보여줘, 정수야. 플레, 플레. 오이, 씨발. 개 뜨겁다. 뜨거워, 뜨거워. 영찬이 뜨거워. 영찬 뜨거워.
바로, 바로, 세우가. 이거 누구야?
반대.
하나 준비, 하나 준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영찬아. 끝까지 해.
내거.
왼쪽 왼쪽. 영찬아 보여줘.
내거. 내가 따라갈게. 카메라 up up up. 가 가.
와 좋다. 괜찮아 괜찮아. 네가 먹었어야 돼. 네가 먹었어야 돼. 가자. 이 대 일이다. 이 대 일이다. 영찬아 끝까지 가. 영...
와. 와이.
아니 나 안 해.
빨리 와라 빨리 와라.
헤헤 인사병 인사병 인사병. 와 마무리다.
아, 이거 뭐 넣을 건데?
어이 좋아. 박정훈 좋아. 어이.